분명히 내가 소개시켜준 바 없고 나는 그 사건에 개입하지 않았다. 이게 16시간 동안 청문회 내내 이 후보자가 일관되게 한 얘기입니다.
오전 내내 주장했던 거하고 녹취 기록으로 나온 이야기하고 정반대의 이야기가 나왔단 말이에요. 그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이라는 거죠.
윤대진 당시 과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윤석열 당시 검사가 거짓말을 한 거라면 윤석열 후보자는 정말 타고난 천재적인 거짓말쟁이입니다.
일단 윤석열 후보자가 거짓말한 건 명백한 것 같아요.
거짓말을 한 게 맞다면
아니 근데 예.
네.
총장이 돼서는 안 되겠죠.
글쎄, 그런데 그 김용남 변호사님 말씀이 맞는데 이제 이런 거죠. 유일하게 청와대에서 나를 인사를 통해서 날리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내가 맡고 있는 이 사건 수사에 대해서는 내 모든 것을 걸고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 것을 본인의 검사 역정으로 보여준 사람이 저는 윤석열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
수사를 잘하는 검사일 수는 있겠으나 검찰 조직을 전체적으로 이끄는 그런 장으로서 철학이 비전이 분명한가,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어제
법에 어긋나는 지시를 어떻게 따릅니까? 그건 항명이 아닙니다. 저는 윤석열 후보자가 총장이 돼야 하는 유일한 이유는 검찰이 이 정신을 가지고 검사들이 이 정신 가지고 검사하면 대한민국 검찰 개혁될 수 있다.
네.
저는 이 점이 윤석열 후보자의 가장 큰 장점이고 대한민국 검찰총장 한번 해볼 만한 이유라고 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대통령 최측근을 만난 서울중앙검사장이 이제 검찰총장이 된다? 무슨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성이 확보되겠습니까?
네.
아니, 저 김용남 의원님, 전 정치 공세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
네.
무슨 정치 공세입니까 이게?
아니, 자, 생각해 보세요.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양정철 원장을 만난 게 그게 죄입니까?
여러 사람 누구누구 같이 만났습니까 그러면?
제가 잘 모르시는데 윤석열, 아니 잠깐 기다려보세요.
누구누구 만났는지 아세요? 그러면 여러 사람이 누굽니까 그러면?
아니, 여러 사람이 밥 먹는 자리에서 따로 얘기한 것도 아닌데 그걸 가지고 무슨 정치적인 중립이 의심된다.
김 의원님이 그 자리에 계셨어요?
이거는 기본적으로 정치 공세죠.
그 자리에 계셨습니까?
아니, 그러면 둘이 만났다는 증거 있습니까?
아니 그러면 여러 사람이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셨는지 아세요?
개인적으로 만난 거지 그게 어떻게 몰래입니까?
네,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얘기하도록
그
아니, 밥
하고요.
사람들은 뭐 그러면 만나서 그러면 정치 얘기했다고
먹는데 무슨 그러면 공개하고 만납니까 그걸?
네, 알겠습니다.
인정하던가요?
네.
저도 한 말씀
네,
아유, 그거 아니에요.
드릴까요?
유의동 의원님 한마디 해주시죠.
아니, 정치 공세야 그건. 하지 마라 그거.
네.
네.
<laughs> 네, 유의동 의원님.
<laughs>
팩트 갖고 얘기를 해야지.
민주당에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됩니까 제가?
네. 저희가 유의동 의원님 말씀을 듣고요.
아, 근데 이게 아니, 야당분이 세 분이니까 좀 불리한 것 같아요.
네. 뭐 책임을 집권
아 여긴 범여권이라니까요.
앞으로
여당으로서 네.
범여권.
민주.